칠십오 세시고요. 기운왕입니다. 기운왕, 기운왕. 어떤 분인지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허능입니다. 저는 올해 일흔다섯이고요. 일산 단무도에서 십팔 년째 수련하고 있습니다.
기운왕 우리 헌흥님께도 왕관을 씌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아, 영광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기운왕 헌흥님, 성함도 멋있습니다. 헌흥. 너무 또 젊어 보이셔서 제가 형님으로 모셔도 될까요?
아우, 그러면 영광이죠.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형님과 누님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예.
네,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동작을 너무 쉽게 하시는데요. 특별한 비결이 있으실까요?
예, 있습니다. 아주 지름길이 있습니다. 될 때까지 무한 반복하면 됩니다.
와, 진리, 뭔가 깨달음에, 예.
예. 예, 저는 일산 단무도에서 단무도 수련을 십팔 년째 하고 있습니다.
야, 십팔 년째 수련을 하고 계시는군요. 그리고 최근에 대학교도 졸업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예. 바로 이 자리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스포츠 건강학부 십팔 학번으로 작년도에 졸업했습니다.
십팔 학번이면 저보다 한참 후배신데, 예, 후배님, 예, 반갑습니다.
아, 예, 후배입니다. 네, 네.
단무도 수련을 십팔 년 동안 꾸준히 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수련하시고 몸뿐만 아니라 삶에서 혹시 어떤 다른 변화가 있으실까요?
아, 예, 있습니다. 예, 우선 육체, 육체적으로는 유연성이 좋아지고 근력, 근지구력, 평형성 등 한마디로 강해졌습니다. 예, 젊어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자신상, 자신감이 있고, 예, 평화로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와, 네. 대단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이 헌흥님께서는요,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범을 준비하셨습니다. 칠십오 세 기운왕님의 시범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아, 예, 아, 아, 목이 타가지고 갑자기.
취한 듯 만남은 짧았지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맺지 못한데도 후회하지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 다시 놓지 말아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인연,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예, 칠십오 세 기운왕 허능님이셨습니다. 이야, 우리 허능님께도 진시황이 그토록 바라던 황칠 진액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